대법원 2024년 6월 27일자 2024마 5813 결정. 사건명 장부 등 열람 허용 가처분. 민사집행법 제15조 제3항에 의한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이 불변 기간인지 여부. 소극 및 소송행위의 추후 보완에 관한 민사소송법 제173조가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에 적용되는지 여부. 소극. 항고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경우 법원이 제출 기간이 지난 후에라도 민사소송법 제172조 제1항에 의하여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늘릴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민사집행법 제15조 제3항에 의하면 집행절차에 관한 집행법원의 재판에 대하여 즉시 항고를 한 항고인이 항고장에 항고 이유를 적지 아니한 때에는 항고인은 항고장을 제출한 날부터 10일 이내에 항고 이유서를 원심법원에 제출하여야 한다. 민사집행법 제15조 제2항에 의한 항고장 제출 기간과 달리 민사집행법 제15조 제3항에 의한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불변 기간으로 명시하는 법률 규정은 없으므로 민사집행법 제15조 제3항에 의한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은 불변 기간이라 할 수 없다. 그러므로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불변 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경우에 소송행위의 추후 보완을 허용하는 민사소송법 제173조는 불변 기간이 아닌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에 적용되지 않는다. 그러나 민사소송법 제172조 제1항에 의하면 법원은 불변 기간을 제외한 법정 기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으므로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늘리는 것은 가능하다. 한편 당사자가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불변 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경우 소송행위에 추후 보완을 할 수 있는 것과의 균형상 항고인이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지킬 수 없었던 경우 법원은 제출 기간이 지난 후에라도 민사소송법 제172조 제1항에 의하여 항고 이유서 제출 기간을 늘릴 수 있다고 보아야 한다.